다음은 선서를 거부한 증인들로부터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삼 항에 따라 그 거부 이유에 대한 소명을 듣도록 할 순서입니다만, 우리 박성재 법무장관님 발언 신청하셨기 때문에 잠깐 짧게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뭐, 저도, 음, 일부 시민단체와 여기 계시는 국회의원님께서 고발해서 특검법안에 수사 대상으로 되어 있어서 선서와 증언 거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형사소송법 백사십팔 조와 관련된 규정에 대한 부분의 해석은 여러 가지 다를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선서하고 증언하는 이상 증인적 지위에서 말할 수 있는 내용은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근데 국무위원으로서 입법안에 대한 의견을 말하는 것하고 증인으로서 증언을 하는 부분을 구분하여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 박성재 증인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일면 어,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. 그렇지만 의원들께 이런 질문 저런 질문을 구분해서 질문해 달라고 하는 것은 국회의원에 대한 질문권에 대한 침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의원님들께서 잘 알아서 질문을 하실 테니 거기에 맞게 답변하시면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